아, 이 map 좀 별론데. 저번에 이 map 공격으로 들어갔다 시종님이 뒤통수 겁나 때리더라고. 뒤에서 막 스나하고 있고 막.
난 이 맵을 빠삭하지.
처형실?
네.
어디서 해야 돼, 그럼? 처형실 사무실.
어디 가야 되고. 사무실로 가자. 정신 나였어.
개털리죠? 예비병 여지씨 클라스.
예,
예비병력이 걸렸네.
총 바뀌었어, 총 바뀌었어, 총 바뀌었어.
<laughs> 그쪽은 뮤트총 아닌가요? 개꼬르기 총. 데미지 쓰레기라 먼저 보고 먼저 써도 내가 먼저 죽는 총.
엄프, 엄프.
틱택 억.
아, 또 공부네.
UMP 있고요. 학구공 있고요.
막아, 막아. 아, 막을 때 여기 너 왜 이렇게 많아?
아, 예비고 하면 안 되잖아.
오이씨.
이거 하나밖에 안 되잖아. 아이씨.
이게 누가 예비병력 하래요?
하고 싶어 하니?
<laughs> 하고 싶어서 한 거.
그 컵 바꿔줘, 그러면!
예?
그럼 바꿔줘. 컵을 바꿔줘, 그러면.
제 램 한 개 반쪽 잘라드릴까요?
어, 잘라줘. 제발 잘라줘.
반쪽만 끼고 갈래요? 저희 둘 다 자기가 자기가 쓰면 되는 거예요. 아, 진짜 막을 때 많다.
벽돌은 안 되는가 봐.
아, 저, 누구야, 예.
막아버려야지. <laughs>
언제 왔어, 씨.
뭐야, 뭐야.
와, 여기도 많.
아이.
어? Medic 죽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에, medic 죽었어요?
Medic 갔습니다.
메딕을 주고.
헤드 맞았어요, 헤드.
Medic 왜, medic 왜?
헤드, 헤드, 헤드.
어, 뭐야.
아우, 큰일 날 뻔했다.
아, 자꾸 쏴.
근데 중요한 건 매직이 죽어서 어떡하냐?
Medic 뒤졌어요.
Medic 헤드.
Head on the medic.
앞에 쏘니까 뒤에서 오고, 뒤에 쏘니까 앞에서 오고.
아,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뭐 하는 거야? <laughs> 파닥파닥거리고 있어.
왜?
파닥파닥거리고 있어.
누가 너? <laughs>
아, <laughs>
아,
파닥파닥거리고 있어.
자, 땅콩 아저씨 못 들어오게 길 막아버리기.
<laughs> 막아버렸어.
우린 기지방어만 합시다. 오오. 완전 방어.
안 도와줘?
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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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졌다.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엘라는 총은 좋은데 반동이 너무 심해.
아, 비켜, 비켜, 비켜. 개피, 개피, 개피.
아, 씨발. 내가 죽었다.
반동이 너무 심해.
아, 뭐야, 왜 이래. 아, 왜 죽어?
어,
헤드 맞았어. 아, 씨.
시우님, 자살하시면 됩니다.
다 죽었어.
난 자석 같은 거.
아직 한 번 살아계시지
다 죽었어요.
형님, 나만 살려, 나 좀 살려줘.
않. 아, 죽었다, 이거 죽었다. 너무 아파.
센터에서 센터에.
아, 씨발.
아이고야, 터졌다.
아이, 도망가려니까 걸렸어, 씨.
바로 터졌다.
근데 얘네 수류탄
와, 에임
도망가려니까 걸렸어.
던져서. 아, 근데 애초에 우리 조합이 개똥망이었어.
똥망 아니었나.
백동망입니다.
처음부터 메딕이 죽어버리고.
<laughs>
<laughs> 왜 메딕이 백병전 하다가 죽어버리고.
아니, 백병전 아니었어.
앞에서 몸빵을 대주더라고 그냥.
<laughs> 아니, 뒤로 돌아갈라 하는데 뒤에서
왜?
따봉.
때려.
그래, 따봉.
아, 사무실 말고 다른 데로 갑시다, 이거는.
응. 띠띠띠띠띠. 빨리 좀 걸.
2층 아파트.
로딩 좀 걸려라. 아, 내.
아지트?
지금 아직 이건 난 처형실.
아우, 씨발, 케이스 너무
2, 1.
오.
아, 똥망이다.
어우. 야, 혹시 케이스 청소하면 얼마 줘야 되냐?
어디야, 여기가? 약물 제조실? 여기 어디야? 오!
머니?
그러게요. 아무 생각 없이 자해를 했네?
메딕 뭔데 벌써 뽕을 쓰.
그러게.
큰일 났네.
아무 생각 없이.
우리 메딕. 우리 메딕 터졌다.
뭐 나한테 쓰면 안 되나?
방패 있으신 분? 방패 있으신 분?
방패 없어.
없음.
아무도 없어, 아무도?
Maybe?
기가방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이렇게.
빨리 와.
자, 요거 타실 분 타세요. 타라고 설치해놨어요.
야, 그거는 앞에 좀 설치를 해줘야지.
아, 그때 꼬맹이 살려줬구나.
앞에? 오케이, 그럼 앞에. 여기? 카론 아저씨 징글징글거리는데.
자기야, 얘가 그때 납치돼가지고 차에서 얘 엄마가 그 장면을 봤나 봐.
응?
얘 엄마가 구해줬어. 근데 얘를 좀 도와주는 거야.
아.
지 목숨 살려줬으니까 엄마가.
자, 카론 아저씨가 이거 쏘세요, 그럼.
당신 지 살려주다가 지 엄마가 피해 그거 일을 봤잖아.
아, 뭐 하는 거야.
어?
<laughs> 지렁이 메타도 아니고.
아? 양말.
아, 이거 쏴요, 그냥. 왜 이렇게 힘들게 사.
아니, 이거 왜 계속 설치를 해요?
<laughs>
빨리 와.
그렇지. 아이고, 깔끔하다.
부셔버리네.
<laughs>
아이고, 깔끔하다.
어?
어? 예, 예, 그래, 예.
빨리 좀 보내봐, 빨리.
나나, 엄마
카론 아저씨가 대공방어 해줄 거예요.
대공방.
뭐라
<laughs> 막아버렸어.
아, 흠.
수탄! <laughs> 수탄! 수탄 싫어요.
앞에 있지 말라고 쏘고 있는데.
대공광 하고 싶은데, 대공광.
아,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이거 설치하는 거야, 계속?
뭐 설치가 안 돼.
아, 애가 봤구나. 이 여자가.
예전에.
이 여자가 문제네. 애가 봤네.
대공방어 어디가.
아, 뭐야?
뭐야, 씨.
뭐야?
팀키랑 누구야? 팀키랑 누구야?
뭐야?
아까 전에 저, 그 뭐야.
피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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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조. 피조.
누구?
피조. 누구야,
이거요? 이거요? 이거?
이거, 너 이거 하는 거
바로 옆에
이거?
<laughs> 지금 너 엄청 하고 있다, 내가 지금.
자폭 오는데?
폭탄, 폭탄, 폭탄.
일로 와.
Holy shit.
내 이 남았어, 씨.
아, 나 진짜 못 있다.
엄마 나가, 임마!
아, 메딕 다이.
죽었다!
아이씨, 피 주고 죽어, 임마!
메디스건. <laughs> 와, 샷건한테 죽었네.
야! 팀 못했어.
아니, 나한테 저걸 왜 던지는 거야? 이해가 안 돼, 생각할수록.
아직
갑자기 수류탄을 던졌어.
한 단계 더 남았는데. <laughs> 메딕이랑
내도 왜
또 죽었어?
팀킬의
내 비나마.
아, 알아.
야, 엄마 나가, 임마!
킬에 눈이 멀어서
아, 나 해맑게 못.
바리게이트 설치가 안 되네? 큰일 났다.
여자님.
맞아, 이번에 또 폭탄 나오죠.
이번에 나오는데 하려면 다
여자님.
폭탄 두 마리 아닌가?
화이팅 화이팅.
기가 방어.
아씨, 이거 안 되냐?
야, 일로 와. 피할 거야, 빨리 피해.
아이씨, 나봐.
너 빨리 와.
어디야?
어, 진짜.
야야야야, 앞에 이렇게 하면 돼.
아이씨,
뭐야?
Hostiles neutralized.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토닥, 토닥.
오, 아직도 남았어.
네 거다, 네 거다.
아이, 아이. 오케이. 다시, 다시.
Keep the hostage safe. Hostiles approaching.
여기 발, 요 발은 여기. 옳지. 옳지, 잘했어.
자, 보고 온다.
오른쪽, 오른쪽.
한 마리야, 왼쪽 한 마리야, 왼쪽 한 마리. 죽었네.
아, 뭐야?
<laughs> 총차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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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게임 바로 터졌다.
내가 장난치면 안 돼.
누가 자꾸 문을 닫아가지고 춥다고 누가 계속 문을 닫더라고.
아니, 저기, 아.
나는 지내댕기려고.
아, 누가 자꾸 나한테 수류탄을 던지더라.
아씨, 옆에서 씨, 폭탄이 존나 이
근데 1등이야.
누가 자꾸 나한테 수류탄을 던져.
엄마 들어, 엄마 들어.
메딕은 또 죽어. <laughs> 아,
왜?
진지하게.
내가 힐러인지 방패인지
아, 30분에 가야 돼요. 아, 이거 해줘야 되나? 아, 뺏겼다.
이거 하고 싶어?
아, 이거 해줘야겠다. 또 2층 상수.
예. 아, 총을 바꿔라, 씨. 총을 못 바꿔, 씨.
아이다.
Hostiles regrouping. Secure the hostage.
Do as I say. Can't go wrong with that.
방사방비 안 깔아야지. 아, 깔아야겠다. 점수 올라가니까.
여기 다 뚫려있노.
방패 입으세요. 방탄판 입으세요.
Time to redecorate.
방탄판 안 입어? 전부 다?
어디?
여기.
Hostile insertion. Prepare to engage.
하나 남았는데 한 명 안 입었다는 건데, 이거. 한 명 안 입었어요, 방탄판.
내가 안 입었어. 입으려고 하는데 이 아재가 지금 못 막 지랄하네.
방탄판 매진.
다 막은 거야?
이거 깡통 뭐예요? 아, 뭐야, 나를 쐈어?
예.
뭐야, 이거.
뭐, 자꾸 나를 쏴, 뒤에서. 아, 술탄 잘못 던졌다!
아, 씨, 여기서 터지고, 뭐, 나는 진짜
Left.
저거도는 수류탄인데. 아파. 방탄판 안 입었으면 뚝딱하겠다.
Hostiles neutralized.
뭐, 뚫렸어, 여기?
Hostiles regrouping. Secure the area.
다 뚫렸어요, 지금.
다 뚫렸어. 난리 났어, 우리. 땜빵에 다 땜빵. 근데 나는, 나 좀 들어가게 좀 해주면 안 돼요?
다들 길 막고 있어.
부시고 와. 여기 하나 부족하다.
왜 따발총 이래?
저 옆에 있는 것도 붙여도 돼요? 요거. 너무 푸시게 생겼다.
Hostile insertion. Keep the hostage safe.
수고 쉽게 생겼다.
근데 저거 부셔뜨린 다음에 여기 기관총 에다 한번 따닥따닥 하면 되는데.
아빠 거야, 아빠 거.
예.
탄 너무 많이 먹지 마요. 몇 개, 세 개밖에 안 남았잖아요.
세 개밖에 안 남았네?
아빠 주세요.
왔다!
놔주세요. 폰하지 마세요. 놔주세요.
이거 갖다 주는 사람아.
연막 던졌다!
이렇게 꼬박이 나오면서 이거 갖다 준대. 가지고 들어가 보지.
뭐야, 이거? 부신 거야?
3 hostiles remaining.
어, 깜짝이야, 이씨.
뭐야? 왜 때려?
제가 먼저 맞았는데. 아니, 왜 자꾸 <laughs> 손을 왜 다 앞으로 가.
와, 잠깐.
5. Op 4 has visual on op.
먹방, 칼빵, 칼빵. 아, 깜짝이야. <laughs>
뭐요, 내 방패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씨.
The threat has been eliminated.
내 이거 병원 차리고 있었는데 어디 갔어, 씨.
왜 병원, <laughs> 병원
Reinforce the area.
어디 갔어, 씨.
거야.
병원 차려놨는데, 씨.
파닥파닥거린다, 또. 파닥파닥. 나도 해야지, 파닥. 나도 파닥파닥 해야지.
어! 내 떨어졌어.
<laughs>
카로님 일로 와서 봐보세요, 이거.
하루 저기서 뭐해?
어, 이 길 어디야? 2층 올라가는 데가.
Keep the hostage safe. Hostiles approaching.
아, 일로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laughs>
어디?
<laughs>
개꿀잼.
안전, 안전.
아,
아.
어, 뭐야. 나와! 앞에 막지 마!
와!
어머. I hate this.
아이씨.
어, 죽어, 내가 누가 싹었어?
그래서
어머, 죽는다.
3명 옵니다. 3명 옵니다.
죽는다.
Enemy
사당.
아니, 자꾸 숫자 사람이 맞는 것 같지? 아, 뭐야! 아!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어디?
우리 둘 다 뻗었어요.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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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ping.
Hostiles eliminated.
파닥파닥 춤추러 가야 되는데.
Secure the area.
아, 벌써?
파닥파닥.
벌써? 파닥파닥 하기 너무 늦었네.
벌써.
<laughs> 왜 저러고 있어? 슈퍼 들고 왜 저러고 있어?
얘 왜 이러고 있어, 근데?
뭐야, 이거?
응.
응.
알바 아니고, 근데?
저기요. 난 들어가야 될 거 아니니.
Hostile insertion. Keep the hostage safe.
파닥파닥 쳐야지, 이제. 아, 뭐, 여기 깨졌어, 여기도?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뭐?
살려주세요. Medic 살려주세요.
뭐?
Medic, medic 다 죽어요.
아! 나 맞았어. 아씨. 뭐니?
아, 너무 아파, 너무, 아! 뒤졌다. 아, 뭐야, medic heal 다 썼어요?
문 앞에, 문 앞에.
Op 4 has eyes on the hostage.
Medic 뒤.
3 hostiles left.
다 죽어, 다 죽어. 아, 이번 판만 버티면 되는데, 이번 버티면 되는데.
아씨.
인지수생, 인지수생. 인지 구해야 돼, 인지 구해야 돼, 인지 구해야 돼, 인지 구해야 돼, 인지 구해야 돼.
나
인제 쪽에 방패 항상 많이.
아, medic 자일했어. 이걸 노렸네. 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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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질 죽어, 인질 죽어, 인질 죽어.
같이 있어.
인제 앞에다 방패 달아.
한 명은 끊어.
Keep them safe.
한 마리 어디야, 한 마리.
한 마리 아까 같이 있었어. 우측, 그거 돌아, 우측, 우측.
이쪽, 망했어.
Down the hostage.
아!
The threat has been eliminated.
끝났나? 인지 또 뒤졌네.
Hostiles regrouping. Secure the hostage.
마지막, 아,
마지막.
Revive the
응.
애매한데, 이거.
뭘 자꾸 버리네, 임마.
아유, 나 이 판하고 들어가야겠다. 졸려서 안 되겠다, 씨.
저도 이번 판까지만.
아, 저 파닥파닥 추다가, 씨.
<laughs> 파닥파닥 치다가 수류탄 날라와가지고 뻥 터졌네.
저, 뭐, 똥 터져, 다 죽었어.
hostile insertion.
인간의 욕심 끝이 없고 또다시 실수를 반복하지.
Prepare to engage.
<laughs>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laughs>
<laughs>
뭐 하는 거니?
멘탈 터졌네.
야, 간다.
아이고.
바로 터트려버리고.
안녕.
인성 조져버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개빵 터졌네요.
개꿀잼이네, 이거.
그리고 이제,
형이 그냥 터트려서 다 죽어.
모두 안녕.
하셨습니다.
굿밤요, 자러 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수고했어.